어우, 시원해. 오늘은 요즘 날씨가 차가워서 강가에 이렇게 민물새우가 잘 잡혀요. 그래서 이 민물새우로 시원한 무를 넣고 민물새우탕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민물새우는 요게 종이컵으로 한 컵 이렇게 보면 이게 싱싱하게 다 살아서 통통통통 튀죠? 자, 이거를 하는데 먼저 육수를 좀 내보겠습니다. 먼저 불을 좀 켜주고 물은 1리터. 민물 새우지만 좀 육수가 있으면 더 국물 맛이 시원하고 감칠맛이 나서 이렇게 육수를 좀 뺍니다. 멸치 조금 하고 다시마 한 두 쪽. 얘가 좀 움직이면 이렇게 그냥 통통 튀는데 얘들 튀는 거 보니까 재밌지?
네.
이거 봐. 이게 요 새우 컵으로 한 컵이라도 국물이 엄청 시원해. 자, 이걸 그래도 한번 씻어줘야 돼. 와, 물속에 들어가니까 엄청 튀지?
물 만난 고기네요.
그렇지. 야, 얘들 신났다. <laughs> 살아있는 애들은 막 움직이고 기절한 애들은 밑에 가라앉아 있고.
음.
<laughs> 완전 애기들한테는 자연 공부가 되는 거지.
전 애기는 아니지만 자연공부 톡톡히 하네요.
<laughs> 그렇지. 예, 민물에서 건진 거라 한 두어 번 헹궈줘야 돼. 이게 큰 이물질은 없어요. 그래도 이제 민물에서 건진 거라 혹시나 그 물가에서 온 이물질 뭐 그런 게 있을까 봐 한 두어 번만 해주면 돼요.
됐다. 무 한 5cm 두께로 한 토막을 요거를 그냥 이렇게 사각으로 썰어줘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하면 무가 잘 안 건져 먹어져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미는 게, 저며서 쓰는 게 무를 남기지 않고 다 건져 먹어져요. 옛날에 어른들은 칼로 이렇게 들고 이렇게 했다.
네.
이렇게 삐져서 넣으면 무가 반듯반듯 썰어서 하는 것보다 반듯반듯 썰어서 넣으면 무가 안 먹고 돌아다녀. 근데 이렇게 삐져서 넣으면 무를 다 먹게 돼. 희한하지? 위험하니까 이렇게 들고 삐져 하려 말고 그냥 마음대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썰어주면 돼요. 자, 마늘 좀 찍어줍니다. 마늘을 찍을 때 있잖아. 이렇게 찍으면 막 작은 것은 괜찮은데 큰 거는 돌아다닐 염려가 있으니까 참고만 해. 이렇게 한번 눌러가지고 찍어주면 이렇게 안 돌아다니고 안 튀어. 좋지?
참 유익하네요.
아니, 작은 것은 괜찮은데 큰 것이 그렇다 이 말이요. 파 그냥 편할 대로 어슷어슷 썰어도 되고 쫑쫑 썰어줘도 되고. 자, 재료 준비하는 동안 얘가 지금 팔팔 끓고 있지요. 다시마가 들어가서 너무 오래 끓여도 안 돼요. 요때 새우젓 좀 적은 수저로 이렇게 한 수저는 한 수저라도 얇게 한 수저 요거 넣고 한번 지금도 끓긴 한데 한 1분만 부르륵 끓이고서 건더기를 건져 줄게요.
아, 빨리 먹고 싶어요.
그럼요. 시원해서 너무 좋아요. 어우, 육수 향기 너무 좋다. 어우, 시원해. 잠깐 여기다 놓고 바로 육수 부을게.
네.
자, 붓는다.
조심히 부으셔요.
아이고, 자, 무 썰은 데다가 그냥 바로 육수를 건졌어요. 빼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무가 익을 때까지 끓여주면 돼. 팔팔 끓기 시작해서 이렇게 중불 정도 놓고서 지금 한 10분 정도 이렇게 끓였더니 무가 이렇게 잘 이렇게 뽀개지지요? 이 정도면 잘 익고 무에서 국물도 다 우러났어요. 이제 시원하죠.
향이 너무 시원해요.
자, 이제 새우 이거 넣어주세요.
우와,
이렇게 넣으면 이거면 이렇게 새빨개 가지고 국물이 정말 시원해. 이거는 익고 말 것도 없어요. 여기 넣었으면 이제 바로 양념을 해주면 돼. 이 민물 새우탕은 고춧가루가 너무 들어가면 시원하지가 않아요. 그냥 고춧가루를 살짝 눈둥만둥만 해줘야 돼. 자, 마늘 조금, 또 파 썰어 놓은 거. 고춧가루 조금만 더 넣을까?
아주 매콤하고 시원하겠어요.
조금만 더 넣을게. 한 티. 오, 얼큰한 맛 올라오지?
아,
자, 국물 맛을 좀 보고. 어우, 여기는 이제 꽃소금으로 간을 해주면 돼요. 자, 소금은 이제 조금씩 넣어가면서 각자 식성에 맞게 간을 해주면 돼요. 요게 아주 술국으로도 속을 얼마나 시원하게 풀어주는지 몰라요.
벌써부터 술이 막 땡기네요.
오, 진짜 먹어봐. 얼마나 시원한가. 정신이 바짝 들 정도로 시원해.
와, 속이 뻥 뚫려요.
됐지? 이제 그만. 정말 너무 좋아. 어우, 시원해.
아, 얌전낸다기도 꼭 한 방울씩 떨어져.
그래야 우리 훌륭한 요리사님이죠.
우리 훌륭한 요리세상은 실수가 빠지면 시체인 것 같아요.
그럼요. 그것이 인간미 아니겠습니까?
그러지요? 자, 우리 밥하고 또 먹는 모습을 구독자님들께 한번 손 좀 보이자.
여러분, 따뜻한 밥과 먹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민물 새우탕 하는 동안 이렇게 한 공기 밥도 이렇게 마쳤습니다.
뜨끈뜨끈 고슬하게 잘 됐죠?
너무 잘 됐지? 자, 민물 새우탕 근처 전통시장에 가면 종이컵을 한 컵 정도 하는데 가격은 한 5,000원 정도 합니다. 물론 지역별로 편차는 있을 수 있어요. 꼭 제 말만 또 생각하시고 5,000원인데 다른 데 가서 예를 들어서 더 부르면 아이고 훌륭한 세상 또 말이 틀리네 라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무하고 이렇게 육수 빼서 이렇게 끓였는데 국물 진짜 시원해요. 요즘 그 민물 새우탕, 민물 새우 철이니까 한번 사서 이렇게 추울 때 따끈하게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 정말 시원하고 좋아요.
여러분도 감동하실 거예요.
따끈한 밥에다가 이렇게 말아 드셔도 좋고, 정말 우리 남자분들 있죠? 술안주로도 아주 기가 막힐 겁니다. 이건 해서 드셔보셔야 그 맛을 알지. 알도 먹어. 진짜 시원하고 좋아.
와, 얼큰하고 시원하고 고소하고.
이건 바다 새우도 시원한데요. 민물 새우를 한 만큼은 또 이 독특한 향, 시원한 맛이 바다 새우는 애보다 좀 덜하긴 해.
우리 시청자님과 구독자님들도 맛있게 해서 따뜻하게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